네, 제가 일 위로 올라왔고요. 곤지암천 있는 데서 이렇게 우회전 틀어서 올라오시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집입니다. 바로. 예, 여기가요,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도평리 이십사 다시 이 외 육 필지입니다. 지금 보이는 이 집이고요. 어, 토지 면적이 팔십삼 점 사구 평인데 거기에서 지분이 팔십일 점 공칠 평입니다. 예, 도로 부분으로 나간 게 있어서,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건물 전부 토지 지분입니다. 여기가 도로가요, 이십사, 도평리 이십사 다시 오일 영 점 삼 평, 도평리 이십사 다시 오이 도로가 영 점 삼, 그리고 도평리 이십사 다시 칠사가 도로로 이 점 칠이 평 나갔습니다. 그러니까 한 세 평 정도는 도로로 나갔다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도평리 이십사 다시 이가 사십구 점 삼일 평 지목이 돼입니다. 그리고 이 이십사 다시 칠육이 십오 점 칠 평, 그리고 도평리 이십사 다시 칠칠이 칠 점 이육 평, 도평리 이십오 다시 삼이 오 점 사오 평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번지수가 이렇게, 예, 이렇게 다 나눠져 있는데 집은 이렇게 뺑 둘려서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. 이게 사용 승인이 이천이십 년도에 지어진 거라서 집은 아직 깨끗합니다. 그리고 외장도 예, 예, 타일로에다가 또 현무암이라고 하나요? 그런 걸로 예, 외장 마감이 돼 있어서 집이 깔끔해 보입니다. 그리고 일 층이요, 단독주택인데 이십이 점 육오 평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층이 한 십오 점 일구 평입니다.
마당은 요렇게 생겼고요. 예, 여기가 수도가 있고, 예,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텃밭도 조그맣게 있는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여기가 난방이, 예, 엘피지 가스통이 있는 거 보니까 엘피지 난방인 것 같아요. 예, 벽은 요렇게 생겼습니다. 윗집가의 벽은, 예, 이렇게 담장이 이렇게 쳐져 있고요. 예, 담과, 예, 위에 집과 담과 담 사이는 요렇게 생겼고요. 예, 뒤층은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뒤편은 전부 다 산입니다. 뒤에가. 또 뒤에 올라가도 집이 있네요, 하나. 예, 산이 이렇게 있는 곳입니다. 예, 동네는 요렇게 생겼습니다. 동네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. 예, 저기가 천이 흐르고요. 또 앞에는 바로 산이 보이네요. 주변은 이렇게 빌라도 있고 전원주택도 있고 그러네요. 그리고 바로 그 집 뒤로 예, 나무들이 산이라서 나무들이 이렇게 쳐져 놨습니다.